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십이 대 국회가 지난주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앞선 이십일 대 국회 때처럼 여야의 강대강 대치가 예상되지만 경남의 주요 현안 법률도 시급하게 처리해야 할 텐데요. 경남 국회의원 열여섯 명이 그 어느 때보다 힘을 합쳐야 할 시기입니다. 손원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계 오 대 우주강국을 향해 지난주 첫 발을 뗀 우주항공청. 정부는 이천사십오 년까지 약 백조 원 투자 유치가 목표입니다. 사천과 경남의 기업을 불러들일 투자진흥지구 지정이 필요한 상황. 경상남도는 투자 활성화를 위한 별도의 법과 이십일 대 국회에서 폐기된 우주항공 복합도시 건설 특별법을 우선 과제로 꼽고 있습니다. 올해 초 영호남 여야 의원들이 공동 발의했다가 폐기된 남해안 관광산업 특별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방산부품연구원 설립 근거인 방위산업발전법 개정안과 국가녹조센터 건립을 위한 물환경보전법 개정안, 수산자원보호구역 해제권 지방 이양 등도 경남에서 요구됩니다. 부산 경남 항만공사로 명칭 변경과 항만위원 추천권을 경남이 부산과 동등하게 갖는 시행령 개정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진해 신항 착공을 앞두고 항만산업 주도권을 쥔 부산과 관계 속에 경남의 정치력이 뒷받침돼야 합니다. 이십이 대 국회에서 경남 의원 열여섯 명 가운데 절반이 삼선과 사선 의원으로 경남의 정치적 중량감이 커졌습니다. 다만 희망 상임위가 산업통상위원회와 국토교통위원회로 쏠리는 것은 유리하지 않기에 경남의 국회의원 열여섯 명이 힘을 모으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교집합을 만들 수가 있고, 이거는 또 진영 논리 싸움이 아닌데, 그런 측면에서 경상남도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회의원들이 좀 정기적인 만남을 통해 가지고.
경남도민의 선택을 받고 새로 출발한 이십이 대 국회, 분권과 균형발전 의제를 주도해 나갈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손원혁입니다.